삼각근입니다. 삼각근은 이 가슴에도 있고 어깨에도 있고 그렇게 되면 이제 목하고도 연결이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등배에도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액와주름으로 포함하면은 예, 이게 천층에 있을 뿐이지 이 겨드랑이 쪽에도 삼각근이 그 형성을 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이제 동서남북 앞뒤 상하로 다 있다. 그런 근육입니다. 가장 표층이 있고요. 자, 그래서 어, 스트레칭을 먼저 하게 되면은 에, 스트레칭을 하게 되면 이제 뒤쪽으로 뒤쪽으로 신전을 시키면서 내전을 시키게 되면 앞쪽이 늘어나죠. 자, 그러면서 외전을 좀 이렇게 합니다. 그렇게 되면 이번에는 예, 중까지 늘어나죠. 중. 여기가 전 삼각근하고 중 삼각근이 늘어나게 됩니다. 자, 신전의 외전을 내전을 시킨 상태에서 과신전을 하면 예, 전삼각근하고 중삼각근이 늘어나죠. 자, 이때 이게 팔 오금에 불필요한 부하가 걸려가지고 여기보다도 여기가 더 스트레칭이 되는 느낌이 있어요. 이때 약간 오픈 락으로 약간 풀어줍니다. 그리고 여기는 크로스된 상태에서 그냥 이 상태에서 과신전과 내전을 반복해 주세요. 자, 뒤로 더, 그 다음에 몸통 쪽으로, 위로, 몸통 쪽으로. 약간 노짓는다는 느낌으로, 예, 약간 유연성 있게 부드럽게 합니다. 어, 결정적인 순간에는 그 악센트를 줘야죠. 결정적인 순간에 여기, 여기. 그렇지만 이제 요 와중에서는 약간 리듬 있게 해서 부드러운 감이 느끼도록 합니다. 팔꿈치는 피고도 원심력을 이용해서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팔 오금이 걱정이 되면 약간 오픈된 상태에서 어깨만 돌리게 됩니다. 그 전하고 이제 중이 됐으면 이번에 이제 후가 되지 않습니까? 후. 예. 후는 외회전을 시킨 상태에서 팔을 잡고요. 그 다음에 어깨하고 팔이 만나는 부위를 늘려주세요. 이렇게. 자, 앞쪽으로 내전에 굴곡, 과굴곡이죠. 내전을 시킨 상태에서 굴곡. 몸 쪽으로, 그 다음에 등배 쪽으로. 몸 쪽으로 바짝 붙이고 다시 들어서 등배 쪽으로. 이렇게 되면 중하고 후삼각근이 스트레칭이 됩니다. 다시 원상태로 갈 때는 한번 리프레시를 시켜주시고 다시 뒤쪽에서 자, 등배 쪽으로, 그 다음에 상부로, 등배로 상부로, 등배 쪽으로 또 이렇게 과신전을 시킬 때는 포인트를 확실히 주고요. 이동할 때는 약간 리드미컬하게 합니다. 너무 그냥 강하게만 하면은 경직이 돼서 놀래요. 자.